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최근 박서진님이 걸어간 자리에 대박 소식이 터지기 시작하며 안 그래도 치열했던 박서진님의 행사 섭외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당시 크게 화제가 되었던 서울 콘서트와 광주 콘서트 티켓이 수분 만에 매진된 소식을 통해 박서진님의 인기가 보통이 아니라는 사실을 행사 관계자들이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지만 그 뜨거운 서진님의 인기를 몸소 체험해보니 정말 차원이 다르더라 라는 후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일에 있었던 강진 병영성 축제와 옥천 묘목축제에서 박서진님의 행사 출연으로 잇따라 대박이 터졌던 것인데요. 강진군에 따르면 지난 2018년에 개최한 제21회 병영성축제에는 1만 9천 명이 참가했고 제22회 병영성축제에는 축제에 3만 명이 참가했는데 올해 열린 제23회 병영성축제에는 무려 4만 1천여 명의 관광객이 축제에 참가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행사를 열심히 준비했고 박서진님의 인기가 상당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던 만큼 흥행은 보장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이 정도일 것이라고는 예상치 못했다는 반응이었는데요. 특히 병영성 축제 행사 관계자는 전하기를 박서진님이 손가락 부상을 입었음에도 정말 아무도 눈치 못 챌 만큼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셔서 참 감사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했는데 그런 프로 의식이 돋보였던 무대 퍼포먼스 덕분에 이렇게 행사가 대박이 나지 않았나 생각한다며 박서진님의 프로의식이 돋보였던 무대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했다고 합니다. 정말 저도 영상을 편집하면서도 너무 자연스러운 박서진님의 퍼포먼스에 미처 눈치채지 못했었는데 정말 나중에 사실을 알게 되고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박서진님의 뛰어난 프로의식이 돋보였던 무대가 행사의 흥행에 영향력을 미쳐 역대 최고 방문객과 매출을 기록하고 행사 관계자들과 지역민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게 만들었다고 하니 이러한 프로의식 또한 범접할 수 없는 뛰어난 가수로서의 면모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병영성 축제뿐만이 아니라 옥천 묘목축제도 대박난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4년간 행사가 진행되지 못했기 때문에 혹시 참여도가 너무 떨어지면 어떡하나 많이 걱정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그렇게 걱정했던 것이 민망할 만큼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 시간까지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 성황을 이루어 정신없이 바빴지만 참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박서진님의 노래가 그간 코로나로 답답했던 옥천 군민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뻥 뚫어주었다는 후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박서진님만큼 행사에 큰 파급을 주는 가수들도 있지만 너무 큰 금액의 행사비로 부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 이렇게 큰 대중의 인기에 비해 저렴한 행사비로 이렇게 우리 지역에 와주어 참 감사했다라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박서진님이 행사비를 올려서 돈을 벌 수 있을 때에 돈을 크게 벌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 또 이런 감사 가득한 행사 관계자들의 후기를 듣고 있으면 박서진님이 어떤 마음으로 행사비 동결을 결정하게 되었는지 그 큰 뜻을 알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정말 박서진님보다 더 큰 팬덤과 인기를 가지고 있는 가수들도 있지만 자신의 어려운 시절을 잊지 않고 항상 더 어려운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박서진님의 인성과 마음 씀씀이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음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비단 행사 현장뿐 아니라 최근 박서진님이 출연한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도 박서진님의 인기를 여실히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님이 출연하기 전이었던 화요일은 밤이 좋아 61회차가 3.3%의 시청률을 기록하였는데요. 박서진님이 출연하여 3.8%로 0.5%나 부상하게 되어 최근 10회차 중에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시청률이 더 상승할 수도 있었지만 아직 TV조선이 박서진님에게 행한 지난 일들을 다 잊지 못한 팬님들이 TV조선을 보이콧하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시청률이 크게 반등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평가도 있었는데요. TV조선을 보이콧하는 팬님들의 그 아픈 마음을 저 또한 10분 이해하고 저도 다시 생각하면 화가 나는 일임에는 분명하지만 박서진님께서도 다름 아닌 팬님들께서 미스터트롯2에 있었던 일들을 아픈 기억으로 간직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난 일은 지나간 일로 흘려버리고 TV조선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어떤 방향이든 박서진님의 행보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게 팬덤의 역할이고 오히려 박서진님이 출연했음에도 시청률에 큰 변화가 없다면 박서진님의 영향력에 대해 대외적으로 의문이 일 수 있는 만큼 지난 앙금은 잊으시고 박서진님의 행보에 아낌없는 지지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TV조선이 이러한 박서진님의 착한 심성을 이용하려 든다면 문제가 되겠죠. 이러한 부분은 훈아형이 놓치지 않고 체크해 해당 사항에 대해 날카로운 비판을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님의 이러한 행사 대박 열풍 소식을 듣고 박서진님의 다음 행사지인 대청호 벚꽃축제 측에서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어려운 경기를 보내고 있는 만큼 박서진님의 이러한 잇따른 흥행 소식은 행사 주최 측과 지역민 입장에서 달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름다운 대전 대청호에서 벚꽃 구경도 하시고 또 꽃보다 더 아름다운 박서진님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 시간이 되신다면 꼭 참가하셔서 박서진님의 무대도 감상하시고 한마음으로 응원을 보내어 박서진님에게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또 실제로 참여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러 중계 채널에서 소개할 예정으로 보이니 온라인으로라도 박서진님을 향한 뜨거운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사에 직접 참여하시는 분들은 날씨가 최고온도 16도에 최저온도 5도에 구름도 많이 낄 예정이라고 하니 박서진님의 무대가 저녁 즈음에 예정되어 있는 만큼 옷 따뜻하게 입고 가시길 바라며 미세먼지도 나쁘다고 되어 있는 만큼 마스크도 꼭 챙겨가셔서 아프지 않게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박서진님이 행사를 다녀오는 곳곳마다 대박을 터뜨려 행사 관계자들과 지역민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우고 있는 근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훈아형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